I've lived a thousand places,
성혼 선언문. 신랑 양유빈 군과 신부 박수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Home is like an island and I'm at sea. Try to pull it out, but it's pulling me.
수진아, 우리 가족한테 와서 정말 고맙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아보자. 싸우지 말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No matter how far I go, I can't leave my home. I can't leave my home. I've spent my whole life chasing, but nothing's new and I'm tracing, tracing.
사랑하는 아들, 많은 축복 속에서 결혼하는 거니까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며 앞으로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길 바란다.
사랑해.
사랑해.
Home is like an island and I'm at sea. Try to pull
이쁜 우리 수진이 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어젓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고 좋은 사람 만나갖고 결혼을 한다 하는 아빠가 좀 아직까지 믿기지 않고 아무튼 다시 한번 더 결혼 축하하고 유빈이나 수진이 싸울 때는 싸우고 서로 이해할 건 이해하고 행복하게 살아주면 고맙겠다. 유빈이 수진 사랑해. 고마워. 사랑해.
I can't leave my home. Leave my home. I can't leave my home. My home, my home, my home.
Home is like
수진아, 결혼 축하해. 축하해. 사랑해. 결혼 축하해. 수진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결혼 축하해.
I could sail as far as the eye can see. Look behind.
수진아 안녕. 우리가 결혼 준비하면서 그리고 결혼 준비하기 전에 연애하면서도 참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했지만 내가 결혼하기로 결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이렇게 싸우고 난리 쳐도 항상 슬기롭게 잘 해결했잖아. 앞으로 결혼하면서도 안 싸운다고는 말 못해. 그때마다 내가 슬기롭게 잘 해결할 테니까 우리 많이 싸우고 많이 풀고 행복하게 살자.
I can't leave my
수진아 사랑해.
Can't leave my home.